여러분들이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는요. 바로 지금 이 순간 때문에라도 더 들어오셔야 됩니다. 시크릿 종목 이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자, 여러분들 앞에서 이야기 나눴던 거 다 못 들으셨어도 좋습니다. 이 시크릿 종목만 제대로 잡으신다면 여러분들 이제 정말 수익 제대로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로이 전문가님, 오늘은 시크릿 종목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좋은 종목 가지고 왔죠.
아유, 뭐 그거야 당연하죠. 힌트를 좀 주시죠.
좋은 종목이라니까요.
어, 이렇게 하시기에요, 정말?
OLED 관련주. 예.
OLED, 네.
OLED 관련주고, 여러분 뭐 보시면은 제가 조금 오늘 방송하는 중에 힌트가 몇 번 나왔어요. 나왔기 때문에 좀 보시면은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기업은 삼성디스플레이 초격차 투자에 임박 소식에 일 차 벤더 관계에 이 동사가 부각이 됐어요. 일 차 벤더라서. 오늘 시장에서 조금 이슈가 있었고요. 그리고 원통형 배터리와 각형 배터리 부품을 뭐 제, 제, 제조하는 사업장을 구축으로 재료의 다양성을 가진 기업입니다. 이 천안에 뭐 이렇게 원통형 배터리와 각형 배터리 공장, 공장을 만들었어요. 부품 관련. 그러면 이제 뭐 에스디아이나 뭐 엔솔 뭐 이쪽으로 좀 연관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뭐 그거는 사실 뭐 예측일 뿐입니다. 근데 주식을 예측 안 하고 어떻게 해요? 뭐 제 생각에는 뭐 에스디아이나 뭐 엘엔솔 뭐 이런 이슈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보고 지금 그렇게 보고 있다라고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작년 연결 영업이익 흑자 전환하면서 현재 지속적인 실적 호전으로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동반되고 있어요. 수주 이슈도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뭐 딱 좋은 자리라고 봐요. 좋은 자리라고 보고 있고, 뭐 차트까지 뭐 바로 말씀을 드릴까요? 아니면 한번 안내 한번 해주시겠어요?
음, 차트. 네, 중간에 한번 좀 정리 좀 해볼까요? 오늘 너무 많이 힘들어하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옆에서 보기가 지금 조마조마해요. 자, 로이 전문가님이 오늘 챙겨오신 시크릿 종목도 정말 여러분들께 수익 제대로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종목 선별해서 오셨습니다. OLED 관련주 챙겨오셨는데 지금 일단 재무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탄탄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 뭐니 뭐니 해도 이 종목이 대체 얼마만큼의 성장성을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확인이 돼야 될 텐데 그런 부분들까지도 이미 로이 전문가님의 검증이 끝난 그런 종목입니다. 이 종목 궁금하시다면 어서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길 바랄게요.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야 이 종목 정확한 종목명과 함께 어느 시점에 들어가면 좋을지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화면 하단에 큐알코드 보고 계시죠? 이 큐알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스캔만 해주세요. 그러면 링크가 하나 뜰 텐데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꼭 참여하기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이 종목 현재 차트 움직임은 어떤지 좀 함께 확인해 볼까요?
네네.
어, 제가 지금 아까 이제 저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뭐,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정보를 알려주시려는 이 열정.
지금 막 몸에 땀도 엄청 많이 나고요. 목도 간질간질하고 감기가 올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안 돼요. 아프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 컨디션 좋을 때 좀 자세하게 <laughs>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트 보시면은 이렇게 좀 단기적으로 횡보를 보였어요. 횡보를 보이는 와중에도 저점은 이렇게 들어, 들어 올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추세를 좀 만들어가는 와중에 크게 움직임이 많지가 않았어요. 근데 보시면은 최근에 한 차례 상승 이후에 이렇게 추세를 만들고 있어요. 장기적으로 보면은 추세를 그동안 만들어 왔다라는 거죠. 자, 저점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추세를 만들어 왔던 종목이고, 마찬가지로 상승 이후에 한 차례 하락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상승 이후에 하락, 이렇게 거래량 보시면은 매수자와 매도자가 나왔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다시 이렇게 꼬리를 들고 있어요. 주가가 빠지면은 위로 올리려는 그런 움직임도 보이고요. 거기다가 재료도 좋다라는 거죠. 지금 좋은 거 이차전지, 오엘이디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수급세도 나쁘지 않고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어요. 주가가 뭐 그렇게 무거, 무거운 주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움직여주는데, 제가 뭐 이 종목 보니까 참 전에 이제 브이원텍이라는 종목이 생각이 나요. 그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크게 슈팅이 나왔거든요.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보고요. 자, 이 종목 지금 같이 하시면서 공략하실 분들 지금 톡방 빨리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로이 전문가님의 생명 한 시간 정도랑 지금 맞바꾼 그런 방송이었던 것 같은데 그런 만큼 정말 좋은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이 OLED 관련주 궁금하시다면 어서 지금이라도 빨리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서 모든 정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쯤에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평안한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